여러분 안녕하세요 어, 이번 비디오에서는 어휘들이 어, 도구하고 공구에 대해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어, I just discussed 25 vocabularies on tools 자, 1번 부터 갈게요 1번 옥스, 도끼 2번, h 머 망치. 3번, 소 톱. 4번, 테 a 메 e m 줄자. 5번, 툴박스 공구상자, 공구함 6번 스크루 드라이버 드라이버 7번 핀슬스 펜치 8번 치슬 끌 9번 스페널 스페너 10번 리플 리퍼. 리퍼 11번 올 송곳 12번 레드 사다리, 십, 십삼번, 일렉트리칼 드릴, 전기 드릴, 십사번, 모노사이클, 일륜차, 손수레, 십오번, 클로우머 장도리 16번 쇼블 삽 17번 호 호미 18번 플라이어 플라이어 19번 시크릿, 낫, 20번, 마토, 괭이, 21번, 앵콜, 닷, 22번, 체인소, 체인톱, 23번, 스케일, 저울, 24번, 핸드카, 테이블 카트, 핸드카, 대차, 25번, 크로스바, 세지레